지금 곰빵이가 이 밑에서 줄을 매달고 내가 놓쳤거든요. 데리고 올라다가. 근데 먼저 와 있어요, 얘가. 그래서 지금 곰빵이가 지금 땅을 파고 그 자리에서 누운 것 같아요. 어? 이게 이제 덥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 줄을 풀어 놀라도 내가 잠깐 놔둘라고 했는데 얘가 고구마를 잘 캘 것 같네요. 이게 땅을 파네요. 거기가 이제 지금 올라오느라고 힘들었겠죠. 또 배를 깔고 누워버립니다. 그거 이제 하니까 시원한 것 같아요. 아, 이게 누구예요? 아, 역도 저리 가세요. 하는 거 봐보세요. 또 땅을 팝니다. 저희가 땅을 파서 더우니까 거기다 땅이 이제 흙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배를 깔고 그러더라고. 저 봐보세요. 희한하잖아요. 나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어? 우리 곰빵이 봐보세요. 혀를 내놓고 지금 이렇게 헤케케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응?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날씨가 이제 며칠 동안 비가 오던 오늘은 약간 또 내일 비 온다고 그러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오면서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며칠 만에 이게 올라왔잖아요. 지금 한 열흘 만에, 일주일 만에 온 건가요? 다시 이제 내려 보내야 되겠죠. 우리 곰빵이를 오래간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이제 저희들은 아까는 막 장난을 치더만은 제가 이렇게 곰빵이 영상을 찍으니까 저희들은 이제 저쪽에 가서 호빵 가족들하고만 장난치는데 얘가 너무 지친 것 같아요. 또 갑니다. 얘가 이제 줄을 매달고 갑니다. 이제 잔디밭으로 갑니다. 지금 거기에 지금 이제 오래간만에 보니까 곰빵이를 공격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줄을 왜 안 풀어 주냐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렇겠지만은 얘는 이제 좀 이따가 데려다 줘야 돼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곰빵이가 왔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이제 금빵이가 지금 저희를 건드려 봅니다. 지금. 근데 뒷다리를 지금 물고 난리가 없습니다. 지금. 어이구, 요, 봐보세요. 어떻게 역도 선수도 그냥, 응? 역도 선수 덩치만 했습니다. 더 큽니다. 지금 봐보세요. 엄청나게 컸어요. 지금 돼지가 됐어요. 돼지. 어이구, 곰이 아니라 돼지가 됐으면 까만 돼지 같죠. 지금 어이구, 봐보세요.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시 그 아까 지가 땅을 판 대로 갑니다. 얘가. 곰빵이가. 응? 어이구, 써니가 또 이제 물어 뜯깁니다. 이제. 어이구, 얘가 물고 쟤가 물고. 근데 그 자리에서 지금 아까 땅을 파던 곳에 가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금빵이는 새끼입니다. 약간하잖아요, 지금. 응? 근데 놔두면 곰빵이가 이기죠. 근데 이제 써니가 도와주고 얘는 아랑곳 없이 또 땅을 팝니다. 땅을 파고, 야, 힘들게 하지 마라, 너희들. 나도 보자. 어떻게 된가. 나도 보자. 어떻게 된가 보자. 자, 땅을 팝니다, 지금. 어이구, 어허이, 하지 말라니까. 지금 배를 깔았습니다. 어허이, 왜 물고 그래요? 모처럼 올라왔는데. 일주일 열흘 만에 와가지고 힘들었는데, 역도 선수가 네가 무엇을 어찌 하겠다라는 거냐? 어? 여기 힘들어 보이잖아, 이게. 어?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지쳤습니다. 더우니까 딱 보니까 아까도 땅을 파고 배를 쫙 깔고 그러더만은, 아, 얘가 아주 머리가 똑똑한 애 같아요. 진돌빵이는 이제 내려가가지고, 지금 나도 호빵이 아빠도 못 봤습니다. 얼굴 못 봤는데, 얘는 이제 내가 지금 산책을 하는 과정에 이 줄을 놓쳤어요. 그랬더니 어디로 갔나 막 뛰어갔는데 다행히 호빵 가족네로 와가지고 얘가 이제 이 길을 아는 것 같아요. 전번에도 알다시피. 오래간만에 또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더워요? 덥냐고? 응? 우리 곰빵이가 이렇게 더워가지고 지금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야, 여기 위에 물 있어. 물 먹어. 여기 물. 물 먹고. 아까 물 먹었더니 또 먹을래? 그게 지금 역도 선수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옆에가. 그럼 뒷다리를 물라고 그러는데 역도 선수 등치만 해버렸습니다. 이게. 어휴, 역도 선수가 컸는데 이제 얘가 더 커버렸어요. 얘가. 아주 이제는 살이 찐 건지 아무튼 뭐 키는 안 큰데 아주 길어졌어요. 이렇게. 아무튼 우리 곰빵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곰빵 힘들어?